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깜찍한 레이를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오늘은 더 집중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 기아자동차의 더 뉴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2018년식 18,000km 탄 완전 무사고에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인기가 너무 많은 흰색 차량과 그리고 앞에 더 뉴 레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엠블럼부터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 갖고 있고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신차 느낌 그대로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라인, 캐릭터 라인 쭉 찍어주시면 문콕이나 장기스가 하나도 없고 썬팅도 고급 썬팅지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 위에 보시면 루프박스가 있는데 루프박스가 린드메이드 정품 루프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한 150만 원 정도 가량을 투자해서 고객님이 따로 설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차박이나 정말 이 차 하나면 어디든 다 전국 어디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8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인치는 15인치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뒤쪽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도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고객님이 진짜 병적 관리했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6대4 폴딩 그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고 삼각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이렇게 폴딩을 하면 네, 이렇게 폴딩을 하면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네, 이런 식으로 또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를 이렇게 조금 깔아야 된다는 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폴딩했을 때는 뒤쪽에, 네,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알맞게 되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에 테일 램프 보시면 완벽합니다. 완벽한 상태 그대로고요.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요. 네, 진짜 관리 상태 진짜 이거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정말 병적 관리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2열 공간 보시면, 네, 시트적인 부분 깔끔하고 바닥에 코일 매트 깔아져 있고요. 그리고 2열 뒤쪽에, 네, 열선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뿅 들어가 볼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슈. 네, 시동 소리 당연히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18,026 km 탄 차량이고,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매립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풍량 조절해서, 네, 에어컨 바람도 온도 조절 기능 다 완벽하게 되는 차량이고 정말 관리 상태 너무 좋다는 거, 신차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들어가져 있고 작동 다 잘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쪽에 컵홀더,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네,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이거는 위에 루프 박스 키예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트립 버튼 있고, 여기 모드 버튼 있고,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여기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조용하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은 그런 차량이라서 정말 안심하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쭉 찍어주세요. 엔진룸 쭉 찍어주시면 관리 상태 너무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외관 디자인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진짜 전국에 한 대밖에 없고 정말 올리자마자 요새는 레이가 바로바로 빠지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먼저 전화 주시는 분이 또 득템하시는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꼭 저한테 전화를 주셔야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